더블유 쓰리 스쿨스 닷 컴의 에이치티엠엘에서 HTML basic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더블유 쓰리 스쿨스 닷 컴의 메뉴 중에 HTML basic 보시면 되고요. HTML basic example, 기본적인 example, 예라는 말이죠. 예들로서 이제 살펴보겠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쉽게 보시면 돼요. 이 HTML 문서라는 거는 모든 HTML document 문서들은 반드시 must start with 어떤 선언으로 시작되냐면은 이렇게 doctype, doctype HTML 이걸로 시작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document type가 요거다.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HTML document는 뭘로 시작하냐면은 에이치티엠엘로 시작해가지고 슬래시 에이치티엠엘로 끝난다 이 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이치티엠엘로 시작해서 슬래시 에이치티엠엘로 끝났죠. 그리고 the visible part of HTML document, 우리가 브라우저에서 보이는 HTML 문서의 부분들은 body 태그 사이에 존재한다 이거예요. Body랑 슬래시 body 사이. 그래서 이렇게 body 사이에 존재하고요. 요 body 안에 있는 요 내용이 이제 브라우저에 나온다는 거죠. 그것을 try it yourself 해가지고 이제 한번 예를 들어 보면은 이렇게 나온다 이 얘기입니다. 여기 이 body 안에 있는 요게 요게 나왔죠? 이때 이 태그들은 안 보이죠? 요거는 이 태그들은 예를 들어 가지고 에이치원은 굵게 보여주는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paragraph는 단락으로서 나눠주는 역할을 했을 뿐이고요. 이제 조금 전에 봤던 이 에이치원이라는 거, 이 태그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HTML headings, H는 바로 이 headings의 앞자죠. HTML headings are defined with the 에이치원에서부터 에이치식스까지의 태그로 된다, defined 된다, 정의된다 이 말이죠. 그래가지고 에이치원에서부터 에이치투, 에이치쓰리 그리고 여기 안 나왔는데 사, 오, 육 나오는데요. 자, 보시면은 예를 들어 보시면은 어떻게 돼요? 크기가 서로 다르죠. 보시는 대로 에이치원이 있는 부분이 제일 크죠. 그리고 숫자가 에이치투, 에이치쓰리, 에이치포, 에이치파이브, 에이치식스 이렇게 늘수록 점점 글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작아지죠. 그 얘기예요.
자, 계속하겠습니다. HTML paragraph, 단락이란 말이죠. 요 단락은 요 p 태그 가지고 한다 이랬어요. HTML paragraphs are defined with the p tag, p 태그로 defined 정의된다. 그래가지고 예로서 이렇게 있습니다. 볼까요? This is a paragraph. 여기 세 개 쫙 있죠? 그래서 브라우저에는 이렇게 나눠져서 보입니다. 이 p 태그가 이렇게 단락을 나누는 것을 보다 더 직관적으로 보려면요. 우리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p 태그를 안 주고 그냥 쫙 써볼게요. 똑같이 세 개, 세 개를 한번 p 태그 안 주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이러면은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 보세요. 어떻게 바뀌는지 see result 결과 보기 해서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일렬로 쭈르륵 나와버리게 돼요. 왜냐하면은 단락 안 나눠줬잖아요. 단락을 나눠주는 p 태그가 없으니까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자, 다음은 HTML 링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HTML 문서가 나온 거는 이 링크 때문이에요. 링크를 통해 가지고 다른 문서로 건너뛰게 해주려는 거에서 계속 발전하게 된 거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HTML 태그의 요소겠죠. 그래서 HTML 링크는 어떻게 defined 된다? 정의된다? 요 A 태그로 정의된다 이거예요. 요 A라는 말은 anchor라는 말이에요. anchor. 닻이라는 말이죠. 배 같은 거 이렇게 바다에 정, 정박시킬 때 파도에 휩쓸려 가지 말라고 띄우는 거 있잖아요. 닻. 그래서 여기 예를 적용 예를 보면은 이렇게 쓴다 이거예요. 앵커 태그 사이에 뭘 넣냐? href, hyper reference라는 거거든요. 그걸로 해서 이렇게 링크 걸 주소를 넣으면 됩니다. Try it yourself 클릭해서 보면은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여기 this is a link, 여기에 anchor hyper reference하고 URL 넣고 그리고 슬래시 앵커로 했는데 이 부분 때문에 이렇게 링크가 걸린 거고요. 여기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주소 여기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HTML 이미지. 우리가 보는 웹페이지에는 이미지들이 많죠. 이 이미지를 넣을 때는 어떻게 이미지를 규정하냐면은 defined 하냐면은 이 img 이미지 태그로 규정을 해요. 그리고 그 이미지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지정하는 소스 파일, 그리고 alternative text 해가지고 이미지가 안 뜰 때 이렇게 텍스트로 설명글이 나오는 거, 그 외에 사이즈, 가로, width, height, 높이 지정해 줄 수 있고요. 이런 속성들 지정이 가능한데요. 이런 것들 안 넣어도 되긴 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구조가 돼 있다. 이미지 해가지고 이미지가 있는 위치, 그리고 alt 부분에는 이제 요 텍스트로 설명 나오는 거. 요거 나오게 된 거는 과거에 과거에 이미지 없는 브라우저도 있어요. 있었어요. 초기 브라우저 형태들은. 그때는 이 텍스트로 모든 게 돼야 됐으니까 이 alt가 참 유용한 기능이었고요. 그 다음에 width, height. 기본적으로 이미지에 이미지가 가진 자체 이미지로 뿌려지는데요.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width, height를 지정해 주면은 여러분들이 임의로 이미지의 원래 사이즈랑 상관없이 가로, 세로 크기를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try it yourself 클릭해가지고 얘를 보면은요. 이렇게 요 이미지가 있죠. 요 이미지를 가지고 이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HTML 문서가 나오게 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여기 이미지 있는 부분이 여기에요. 그래서 요 이미지 소스는 요거고, 그리고 alt 텍스트 설명은 요거고, 가로 높이 이렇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우리가 그러면은 이걸로 실습을 해볼 건데요. 우리 한번 요 이미지 가지고 해볼게요. 이 이미지를 그대로 그냥 웹상에 있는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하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 가지고 이미지 위치 확인해 보면 되죠. 이미지 주소 복사해 가지고 그대로 요 자리 이미지 소스 부분에 넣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이제 보이는 거 돼요. 결과 볼까요? 똑같이 보여요. 근데 우리는 이제 실습으로 요거 가지고 여기다가 이 이미지에다가 한번 링크를 걸어 볼게요. 그래서 텍스트 에디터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요거 복사해 가지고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지금 보시는 게 나올 수 있는 HTML 문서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다 링크를 한번 걸어 줄게요. 더블유 쓰리 스쿨스가 보이도록 할게요. 이거를 P로 해가지고 단락을 나눠주고요. P하고 여기에다 링크를 걸어줄게요. 링크 걸 때는 anchor hyper reference 한 다음에 여기에 주소를 넣고요. 인터넷 주소 넣고 그리고 링크가 끝나는데 슬래시 앵커 이러면 되고요. 자, 여기 우리 클릭했을 때 나오는 걸로 여기 더블유 쓰리 스쿨스 닷컴을 링크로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이미지에도 링크를 걸어줄게요. 이미지에 링크 걸려면은 마찬가지로 이미지 앞에다가 anchor hyper reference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미지 끝나는 부분에다가 슬래시 앵커 하면 되고요. 그리고 클릭하면 가게 되는 그 주소를 넣어주면 되겠죠. 우리는 여기 더블유 쓰리 스쿨스 닷컴 주소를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만들고 요거를 HTML 문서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HTML 문서로 저장하기 위해서 파일 클릭하시고 Save As 하신 다음에 자, 문서 타입은 모든 형태로 해야지 확장자를 붙여줄 수 있죠. 그리고 어, 이미지 hyper reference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해가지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때 엔코딩 타입은 지금 영어만 썼으니까 그냥 그대로 있는 대로 저장하시면 돼요. 여긴 지금 안시로 돼 있는데 그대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제 저장한 거를 이제 여러분이 저장한 폴더에서 보면은 지금 저장한 문서가 보이죠. img href 이렇게 HTML 문서가 저장됐고 이걸 더블 클릭하면은 브라우저로 우리가 조금 전에 작업한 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작업한 문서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브라우저에 이렇게 열려 나오는 거를 볼 수 있고요. 이제 여기 보면 이미지에도 링크가 걸렸고요. 링크 걸렸는지는 여기 하단 부분, 브라우저 하단 부분 보면 나오죠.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만든 텍스트에도 이렇게 링크가 걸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실습으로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